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미래성과공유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성과급과 임금 수준 상승에 대해서 강의를 맡게 된 박준우 노무사라고 합니다. 먼저 미래성과공유 성과급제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기본적인 개념에 대한 부분들인데요. 미래성과공유제라고 하는 부분들은 사전에 설정한 경영 목표를 근로자들의 노력과 참여에 따라 달성했을 때 그 성과를 근로자들과 공유하기 위해서 만든 제도입니다. 이때 공유된 성과에 대한 부분들은 현금으로 지급할 수도 있고 또 주식으로도 지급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저희가 미래성과공유 성과급제라고 합니다. 따라서 미래성과공유 성과급은 개인 성과급이 아니라 경영성과급, 집단성과급의 성격을 갖고 있고 경영 목표 달성 여부에 따라서 지급 여부가 결정되기 때문에 고정적으로 지급되는 임금과는 좀 구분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성과급의 요건입니다. 가장 많이 지급하는 형태가 현금으로 지급하는 부분들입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은 저희가 매월 지급하는 기본급여, 즉 연봉하고는 별도로 지급되는 부분들이라는 겁니다. 보통 저희가 연말에 성과에 따라서 특별성과급, 격려금 이런 형식으로 지급하시는 부분들이 바로 이 성과급에 해당하게 됩니다. 또 하나는 성과급을 준다는 이유로 전년도 연봉 임금 총액을 저하시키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경영성과급은 이른바 플러스 방식 혹은 애드온 방식이라고 합니다. 기존에 주던 기본 연봉보다 더 추가적으로 지급하는 것들을 말합니다. 따라서 1인당 성과급을 제외하고 연간 임금 총액이 전년도보다는 감소하지 않아야 됩니다. 일부에서는 성과급을 준다는 이유로 연봉을 인하시키거나 혹은 연봉을 저하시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한 부분들은 성과급 요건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또 하나는 이 부분들을 사전에 약정을 해야 됩니다. 이때 사전은 보시는 것처럼 성과급을 지급하기 최소 3개월 전에는 약정을 해야 됩니다. 저희가 사전에 목표를 설정하기 때문에 그 목표 달성에 대한 부분들 혹은 목표 수준이라든지 목표 달성 이후에 대한 지급에 대한 부분들을 미리 예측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최소한 3개월 전에는 서면으로 약정을 해야 됩니다. 일반적으로 12월 말 혹은 1월 말, 2월 말 정도 지급한다는 걸 고려했을 때는 최소한 4, 4분기, 전에는 4, 4분기 정도에는 초에는 저희가 서면으로 약정을 하셔야 합니다. 이러한 서면 약정은 다양한 형태로 가능합니다. 별도의 미래성과 공유 협약을 통해서 하시는 경우가 일반적인데요. 노동조합이 있는 곳들 같은 경우는 노동조합과의 어떤 단체 협약을 통해서도 가능하고 저희의 취업규칙 혹은 근로계약을 통해서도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경영목표, 이때 경영목표는 매출이 될 수도 있고 영업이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것들이 목표가 될 수 있는데요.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달성했을 때 이 목표에 대한 수준, 그리고 달성했을 때의 배분 방식, 그리고 사업주와 근로자 대표의 서명이 들어가야 됩니다. 예를 들면 땡땡 기업은 전년도 대비 증가한 영업이익의 5%를 정규직 직원들과 균등하게 배분하겠다. 이런 부분들이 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제일 중요한 부분들 중에 하나인데요. 이때 지급이 되더라도 인당 최소 금액이 35만 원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요 35만 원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미니멈이 됩니다. 따라서 연간 인당 35만 원 이상 지급하지 않는 경우에는 해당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부분들도 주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의 방식은 주식으로 지급하는 부분들입니다. 이 부분들은 저희가 주식으로 지급하기 위해서는 우리사주조합을 먼저 설립을 해야 합니다. 이 부분들은 저희 미래성과 공유 성과급제 중에 우리사주조합 제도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우리 사주의 성과급 형식으로 주식을 배정하고 그 부분들을 주식으로 지급하는 부분들입니다. 지원 내용하고 적용 예외에 대한 부분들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미래성과공유제 성과급제 같은 경우는 사업주에게도 좋은 부분들이 있고 근로자들에게도 좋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사업주들에게는 법인세 10%가 공제가 됩니다. 근로자에게 지급하는 성과급의 10%를 법인세에서 공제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2억 원의 성과급을 지급했다 그러면 2천만 원이 법인세에서 공제가 되는 부분들입니다. 다만 근로소득 증대 세제와는 중복 적용이 불가합니다. 우리 조세제한 특례법에 따라서 중복 적용이 불가하기 때문에 이 부분들에 대해서는 나중에 세무적인 처리를 할 때 꼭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근로자들은 소득세가 감면이 됩니다. 50%가 감면이 되는데요. 이때 50%는 전체 소득세에 대해서 50%를 감면하는 게 아니라 성과공유 성과급에 대한 소득세의 50% 상당한 부분들에 대해서 세액을 감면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성과공유 성과급에 대한 세금을 100만 원 냈다라고 하게 되면 그 50%인 50만 원의 세액 감면이 해당되게 됩니다. 다만 임원이라든지 총급여, 이때 총급여는 과세근로소득을 이야기합니다. 비과세를 제외한 과세근로소득, 저희가 보통 연말정산했을 때 마지막에 찍히는 금액이죠. 요 금액이 7천만 원 이상인 자는 제외가 됩니다. 즉 고소득 근로자에까지 그 혜택을 주진 않습니다. 요 점도 유의를 하시기 바라고요. 우리 세법에서 말하는 임원의 범위는 상법이나 노동법에서 말하는 임원보다 훨씬 더 넓습니다. 요 부분들도 세법과 관련된 부분들이기 때문에 반드시 세무 전문가의 확인을 받아야 될 부분들입니다.
그럼 성과급을 어떻게 설계할 거냐라는 부분들인데요. 이걸 알기 전에 저희가 성과급의 유형에 대해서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성과급은 보통 그 지급 시기에 따라서 단기 성과급과 장기 성과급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단기 성과급의 가장 대표적인 부분들이 타겟 인센티브라고 불리우는 목표 달성 인센티브, 목표 달성 부분들입니다. 경영 목표를 수립하고 그 경영 목표를 달성했을 때 인센티브를 지급하는 방식입니다. 보통 저희가 매출과 같은 성장성 지표 이런 부분들에서 목표 달성 인센티브 제도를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profit sharing이라고 불리우는 이익 배분 제도입니다. 이익의 개념에 대해서는 순이익도 있을 수 있고 영업이익도 있을 수 있고 다양합니다. 일반적으로는 근로자들의 어떤 활동들을 잘 반영할 수 있는 영업이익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많이 활용을 합니다. 즉 목표로 세운 영업이익에 대해 초과 달성분에 대해서 배분하는 부분들이 profit sharing 제도입니다. 이 외에도 스페셜 어워드라고 하는 특별 포상 제도가 있습니다. 저희가 이달의 우수 영업사원상, 모범사원상 이런 것처럼 주는 부분들이 바로 여기에 해당합니다. 물론 이러한 단기 성과급은 부서나 조직의 어떤 성과 그리고 개인 성과에 따라서도 차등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차등에 대한 부분들은 회사의 어떤 제도적인 측면에서 도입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고요. 반드시 필요한 부분들은 아닙니다. 동등하게 지급하는 경우도 있고 차등해서 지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성장 시기에는 다 같이 고생했기 때문에 동등하게 지급하는 방식들을 많이 사용을 하게 되고요. 회사가 이제 정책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에 오게 되면 차등 보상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많이 활용을 하게 됩니다. 장기 성과급은 스톡옵션, 그리고 우리 사주라고 불리우는 ESOP, 그리고 여러 가지 그 부분들에 있어서 그 성과급 제도들이 좀 있습니다. 다만 이러한 장기 성과급 제도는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이제 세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의해서 잘 활용이 되지 않거나 직원들보다는 임원을 대상으로 한 보상제도로 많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우리 등기 임원들 같은 경우는 3년이라는 임기 내에서의 어떤 성과라고 하는 장기 성과와 연동시키는 부분들로서 장기 성과급제를 쓰고 있습니다. 다만 우리 사주 조합제도를 통한 우리 사주제도 ESOP 같은 경우는 우리 사주 조합제도하고 결합해서 장기 성과급으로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성과급의 특징이 어떤 부분들이 있냐면 보시는 것처럼 경영성과하고의 연계 정도에 따라서 좀 다를 수 있습니다. 미래성과공유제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경영성과급 제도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따라서 경영성과하고의 연계 정도가 큰 제도가 대상 제도로서 훨씬 더 적합합니다. 대표적인 게 profit sharing이라고 불리우는 이익 배분제입니다. 또 타겟 인센티브, 목표 달성 인센티브 제도 역시 마찬가지로 경영성과하고의 연계 정도가 강한 편입니다. 따라서 두 제도가 가장 많이 쓰일 수 있습니다.
두 제도의 단점은 직원들 입장에서는 예측 가능성이 좀 떨어진다는 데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의 목표는 달성했지만 우리 팀의 목표가 달성이 될 거냐, 우리 팀의 목표는 달성이 됐지만 우리 본부의 목표는 달성이 될 거냐, 우리 본부의 목표는 달성이 됐지만 전사의 목표가 달성될 수 있을 거냐 라는 부분들이 예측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이익 배분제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열심히 했지만 이익이 나지 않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또 이익의 폭이 생각보다 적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매출이 늘어난 만큼 비례적으로 이익이 늘어나기도 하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예측 가능성이 좀 떨어진다는 게 단점이긴 합니다. 다만 이러한 성과급들, 특히 이제 경영성과급은 직원과 회사가 파트너십으로서 성과를 공유한다는 측면에서 봤을 때는 다른 성과급제들보다 개인 성과급이라든지 집단 성과급 제도보다 훨씬 더 적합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성과급의 재원을 산정하는 부분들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보통 지표는 성장성 지표하고 수익성 지표를 쓰고 있습니다. 성장성 지표 부분들에 대한 것들은 기본적으로 매출액 같은 부분들이 대표적이고요. 수익성 지표는 영업이익, 순이익 같은 경우가 대표적입니다. 이러한 지표들을 어떻게 정할 거냐라는 부분들은 회사의 전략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회사 성과를 대표할 수 있는 게 무엇이냐, 성장 위주로 갈 거냐. 보통 호황기에는 성장성을 많이 내세우게 됩니다. 두 번째는 목표 설정의 용이성입니다. 사실은 저희가 어떤 목표를 세울 때 관리하는 부분들이 너무 어려울 경우에는 실패할 수가 있습니다. 매출이 됐든 시장 점유율이 됐든 이익이 됐든 목표 설정의 용이성이 있는 부분들이 더 훨씬 도움이 됩니다. 또 지급 여력과의 관련성도 있어야 됩니다. 저희가 보통 이제 흑자가 났지만 현금 유동성하고 안 맞는 경우들이 좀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충분히 감안하셔서 성과급에 대한 재원 기준들을 설정을 하셔야 될 겁니다. 타겟 인센티브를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타겟 인센티브는 말씀드린 것처럼 설정된 목표를 달성하면 사전에 약속된 산식에 따라서 저희가 금액을 차등으로 지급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목표를 미달했을 때는 미지급하게 되고 달성했을 경우에는 지급, 초과 달성했을 경우에는 훨씬 더 많은 금액을 지급하게 됩니다. 다만 이러한 인센티브는 다음 연도에도 계속되는 누적 방식이 아니라 올해 목표 달성에 따라서 끝나는 비누적 방식이 됩니다. 타겟 인센티브의 가장 좋은 점은 동기부여입니다. 뭔가를 달성했을 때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동기부여, 목표를 달성했을 때 예측이 가능하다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목표 달성에 대한 어떤 지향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높이게 됩니다. 또한 차등 보상도 가능합니다. 성과가 높은 팀에 대해서는 더 많은 인센티브를 지급하거나 성과가 낮은 개인에 대해서는 지급률을 낮추거나 이런 부분들도 타겟 인센티브 제도에서는 가능합니다.
이러한 target incentives는 저희가 보통 pay and risk라고 합니다. 리스크를 어느 정도 감당을 해야 인센티브에 대한 부분들이 가능할 겁니다. 고정급이 높은 것보다는 변동급과 고정급의 일정한 비율이 필요한 부분들입니다. 우리가 보통 영업조직, 영업직군이라든지 세일즈 직군들에 많이 활용하는 게 이러한 이유입니다. 두 번째는 의미 있는 정도의 보상 수준이어야 됩니다. 내가 목표를 달성했을 때 이 정도 받을 만하다라는 부분들입니다. 최소 금액이 35만 원인데요. 그 35만 원은 최소 금액이고 개인들이 한 해 혹은 반기에 내가 이 정도는 받았다는 부분들을 만족할 정도의 수준이어야 됩니다. 그 부분들에 대한 적정한 수준 부분들이 정하는 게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성과하고 보상의 연계가 명확해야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미리 산정된 산식에 따라서 주어지기 때문에 달성률이 100%가 됐을 때, 110%가 됐을 때 어느 정도를 받을 수 있을지를 미리 알 수 있어야 됩니다. 그걸 알 수 있기 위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런 함수식으로 저희가 보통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타겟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달성했을 때 인센티브를 얼마 줄 거냐. 예를 들어서 100% 달성했을 때 100%를 준다. 그러면 몇 퍼센트부터 인센티브를 줄 거냐. 뭐 90%를 달성했을 때부터 인센티브를 준다. 그 90%가 시작점, 한계점이라고 합니다. 이 한계점부터 max까지를 설정합니다. 예를 들어서 130%까지는 주겠다. 130% 이상에 대한 성과는 어떻게 보면 노력이라기보다는 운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고려해서 인센티브에 대한 산식을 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인센티브는 목표 수준에 대한 부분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본 목표 수준, 그리고 그 미니멈이라고 한계점이라고 하는 인센티브를 지급이 시작되는 시점을 정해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인센티브를 최대로 주는 달성률, 뭐 120%나 130% 정도가 될 겁니다. 또 지급 수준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50%, 100% 일정한 수준에서 의미 있는 정도의 지급 수준을 정해야 될 겁니다. 지금 설명드린 걸로는 좀 이해가 어려우실 것 같아서 사례를 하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매출이 전년도 매출이 440억이었던 회사가 올해 매출 목표를 500억으로 잡았습니다. 전년도에 목표를 달성했기 때문에 100%의 인센티브가 지급이 됐습니다. 저희가 여기서 고려해야 될 부분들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인건비 비율입니다. 일정하게 인건비 비율을 유지한다라는 게 가정이 돼야 될 거고요. 두 번째는 인원에 대한 증가입니다. 전년도에 146명이었는데 인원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인원이 늘어나는 걸 고려해야 될 거고요. 세 번째는 인원이 늘어난 것 플러스 임금이 인상되는 부분들에 대해서 전체 인건비 수준입니다. 이런 부분들을 고려했을 때 인센티브에 대한 부분들이 달성률을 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전년도와 같이 100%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97%를 달성하면 전년도 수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97%를 한계점으로 볼 거냐, 아니면 95%만 달성을 해도 50%의 인센티브가 나갈 수 있습니다. 그럼 95%를 한계점으로 설정할 거냐.
또 목표를 초과 달성했을 때는 105%일 때 290%의 인센티브가 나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105%까지를 맥시멈으로 잡을 거냐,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결정을 하시게 됩니다. 다음은 이익배분제입니다. 이익배분제는 전사에 대한 목표이익, 이때 목표이익은 말씀드린 것처럼 순이익이 될 수도 있고 영업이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영업이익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영업이익을 초과하는 부분들에 있어서 배분하는 겁니다. 초과분을 전체를 다 배분하는 게 아니라 보통 20% 내지 30%를 배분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이익 배분제는 기본적으로 파트너십을 바탕으로 합니다. 특히 회사에 대한 어떤 성장 부분들을 직원들과 같이 나눈다고 하는 신뢰성이라든지 주인의식을 고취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익 배분제는 전사 목표하고 연계가 되고 구성원과 이익을 공유하고 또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동기부여 효과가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이익 배분제의 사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익 배분제는 말씀드린 것처럼 이익 배분에 대한 지급 기준을 선정해야 됩니다. 목표 영업이익 금액으로 할 건지 율로 할 건지가 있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됐을 때는 이익 배분에 대해서 재원을 결정을 하고 재원의 분배 방식을 결정하게 됩니다. 예를 한번 보겠습니다. 영업이익률 10% 초과분의 20%를 배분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매출이 500억일 경우에 영업이익이 10%면 50억입니다. 만약에 영업이익이 56억 원이 났다라고 하게 되면 목표 영업이익 50억을 초과하는 6억 원이 배분 대상이 됩니다. 이 중에서 20%를 배분하기로 했기 때문에 1억 2천만 원을 직원들에게 배분할 수 있습니다. 인원이 148명이라 그러면 인당 81만 원 정도가 배분이 될 겁니다. 이때 영업이익을 산정할 때 인건비에는 이익배분제 외에 모든 인건비가 반영이 되어야 합니다. 이런 부분들이 이익배분제가 됩니다. 따라서 이익배분제 같은 경우는 저희가 목표 이익을 얼마로 정할 거냐라는 부분들이 가장 중요합니다. 최근에 성장하고 있다 그러면 목표 이익이 높을 거고요. 3년 평균, 5년 평균, 평균적으로 접근할 수도 있을 겁니다. 임금 수준 상승에 대한 부분들을 좀 계속 살펴볼 건데요. 임금 수준 상승은 주의하실 게 저희가 임금을 결정하는 부분들이 아닙니다. 저희가 기본적으로 임금 인상을 해줬는데 그 임금 인상이 세법에서 정한, 조세제한특례법에서 정한 요건들을 충족했을 때 저희가 임금 수준이 상승했다고 봅니다. 따라서 임금 수준은 보시는 것처럼 당해년도 평균 임금 증가율이 직전 3년 평균 임금 증가율의 평균보다 높을 경우에 성과 공유 기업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때 조심하실 것들은 평균 임금이 근로기준법상의 평균 임금이 아니라 소득세법상의 과세근로소득을 의미한다는 부분들입니다. 따라서 비과세를 제외하고 저희가 계산을 해야 됩니다.
평균임금은 상시근로자 수로 나누게 됩니다. 그래서 해당 과세년도의 상시근로자의 임금 합계를 상시근로자 수로 나누게 되고요. 당해년도 평균임금 증가율은 직전 과세년도, 전년도하고 비교를 해야 됩니다. 따라서 해당 연도 과세 평균임금에서 직전연도, 예를 들어서 해당 연도 평균임금이 5천만 원이고 직전연도가 4,500만 원이었다. 그럼 500만 원이 올라갔습니다. 그럼 4,500만 원으로 나눠주게 됩니다. 이렇게 정하는 부분들이 임금 증가율이 됩니다. 따라서 직전 3년에 대한 평균임금 증가율의 평균을 구하려면 5년치의 임금에 대한 부분들이 필요합니다. 증가의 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만 저희 중소기업들 같은 경우는 올해까지 2020년까지 기획재정부 장관이 정한 3.6%를 대신 적용할 수 있습니다. 즉 3.6%보다 더 임금 인상이 높았을 경우에는 조세제한 특례법 시행령에 따른 근로소득을 증대시킨 기업의 세액공제 요건을 만족시키는 부분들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성과공유 임금 수준 상승을 저희가 적용할 수 있는 기준이 뭐냐? 일단 첫 번째는 근로자 수가 줄면 안 됩니다. 상시 근로자 수가 직전 과세년도 상시 근로자 수보다 감소되지 않아야 됩니다. 두 번째는 세액공제를 받으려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3년치 증가율이기 때문에 5년치의 임금에 대한 자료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5년에 대한 자료를 확보가 돼야 되고요. 마지막으로는 인당 당해년도 임금 수준이 전년도보다 상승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서 이제 근로소득 기준이다. 그래서 저희가 평균임금이라는 게 근로기준법상의 평균임금이 아니라 소득세법상의 과세근로소득 기준이라는 부분들을 명심해야 할 겁니다. 산정 프로세스입니다. 자, 세액을 공제를 받으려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과세년도 종료일 직전에 5개년도 근로자의 임금 대장이 있어야 되고요. 5년 내 퇴사자나 상시근로자성에서 제외되는 대상자는 임금 대상에서 빠져야 됩니다. 그리고 근로소득에서 비과세 항목을 제외하고 임금을 산출하셔야 되고요. 연도별로 상시근로자 수를 확정하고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 연도별로 확정된 상시근로자 수의 임금 합계액을 다시 도출을 해야 됩니다. 이걸 가지고서 각 연도별 평균임금을 계산합니다. 이 평균임금이 나와야만 평균임금 증가율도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직전 3개년도 평균임금 증가율을 각각 계산합니다. 세액공제를 받으려는 해에 필요한 평균임금 증가율을 산출하게 되고요. 이 부분들을 따라서 저희가 적합성 여부를 판단하게 됩니다. 자세한 부분들은 산정 프로세스 1, 2, 3, 4, 5에 되어 있습니다. 유의사항만 몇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상시근로자 수는 노동법이 아니라 조세제한특례법 등 세법에서 정한 기준을 따라야 됩니다. 따라서 임원은 해당하지 않습니다. 법인세법상 임원, 고액연봉자, 최대 주주 및 친족들, 원천징수가 확인되지 않는 사람들, 또 1년 미만의 기간제, 단시간 근로자는 상시근로자에서 제외가 됩니다.
또 5년 내 중도 퇴사자가 아니어야 됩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 그래서 상시 근로자에 대한 부분들을 저희가 파악하는 부분들이 조금 복잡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좀 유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단순히 많이 올려준 것 같다, 평균적으로 지금 있는 사람들을 많이 올려준 것 같다 라는 저희 상식적인 거하고 실질적으로가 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런 점을 가장 유의를 하셔야 합니다. 또 임금 수준 상승률을 저희가 계산하다 보면 마이너스가 되는 해도 있고요. 여러 가지 좀 예외적인 부분들이 나옵니다. 음수로 적용되는 계산의 예입니다. 직전 과세년도 음수는 평균임금에서 아예 빼고 계산을 하고요. 직전 전전년도 같은 경우는 0으로 계산합니다. 마이너스로 계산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평균임금을 계산을 할 때 좀 유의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세 개 년도가 모두 다 마이너스였다 라고 하게 되면 전부 다 0으로 처리해서 0보다 더 높게 임금 인상을 해주시면 임금 수준 상승이 된 걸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저희가 임금 수준 상승까지 좀 살펴봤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임금 수준 상승에 대한 부분들은 상시근로자 수, 그리고 제외 대상이 되는지 여부, 그리고 평균 임금에 대한 금액 산출과 증가율에 대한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좀 까다롭습니다. 어떤 제도적인 문제가 아니라 그 결과를 산정하고 적용하는 부분들에 대한 것들입니다. 따라서 조세제한 특례법의 정한 대로 그 요건을 갖출 수 있도록 주의를 기울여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